살다 보니까 주방 가전과 그릇들이 많이 늘어나면서 절대적으로 공간이 부족하더라고요. 아, 주방만 좀 공사 좀 하고 싶다 고민을 했었는데 그러던 중에 삼공사 풀 스테인레스로 제작되어 내식성도 아주 강한 주방에 사용하기에 더없이 좋을 수납장을 발견했어요. 요즘 쇠테리어가 또 인테리어의 한 컨셉으로 떠오르고 있는데 기존의 분체 도장으로 컬러를 입혔던 아이들과는 또 다르게 극강의 세련된 매력이 딱 있더라고요. 너무 이쁘죠? 빛에 따라 달라 보이는 컬러도 그렇고요. 날것의 느낌도 나면서 아주 고급스러운 게 하이엔드 인테리어에서 왜 스테인레스를 사용하는지 알겠더라고요. 게다가 수납 공간의 깊이와 높이가 싱크대 하부장보다도 더 커서요. 수납이 곤란해서 늘 지저분하게 나와 있던 주방 가전이나 큰 솥들 뿐만 아니라 크기가 큰 밭드나 식재료통들, 지퍼백 박스, 더미로 산 세제들도 보관하기에 딱인 거예요. 주방에만 두기엔 너무 예쁜지라 거실에 배치해 보았는데요. 거실 한켠에 아예 커피와 차 스테이션을 만들어서 머신도 가져다 놓고 찻잔들, 차들도 모두 모아 보관하고 아래 칸에 술도 넣어보니까 나름 음료 준비하는 게 즐거워지더라고요. 거실 한 코너에 존재감 있는 고급스러운 오브제 역할을 하면서 분위기를 확 살려주죠. 저희 집 소파는 제가 아주 좋아하는 디자인이긴 하지만 사실 높이가 낮고 길이가 긴 편이라 거실이 자칫 지루해 보이거나 밋밋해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쿠션이나 러그, 식물 등을 활용해 보려고 노력을 하는 편인데요. 계절도 바뀌고 해서 이번에 과감하게 창가 쪽으로 소파를 밀어보았어요. 그리고 삼 단 스테인리스 수납장을 워낙에 소파 있던 자리에 배치했어요. 그동안 공간을 좀 넓게 쓰고 싶기도 하고 딱 마음에 드는 소파 테이블을 찾을 수 없어서 오랜 기간 동안 테이블 없이 살았었는데요. 스테인리스 일 단 수납장을 중앙에 놓으니 세상 유니크하고 세련된 테이블이 되네요. 당연히 수납 기능이 있으니 리모컨이나 소파에서 사용하는 담요를 넣기에도 아주 유용하고요. 이십 년 만에 찾은 정말 마음에 드는 소파 테이블이에요. 디자인은 물론 가격도요. 거실에도 수납할 것들이 있잖아요. 거실에서 주로 쓰는 운동도구나 또 가족 모두가 함께 사용하는 약이나 반창고들. 수납 공간이 크니까 티슈 박스나 쇼핑백들 보관해두기도 아주 좋고요.
화이트 같은 경우에는 좀 질린다 싶기도 하고 요즘에는 블랙 같은 경우에는 너무 색깔이 이렇게 진하다 보니까 좀 부담스러울 수 있거든.
음.
극강의 세련됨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어디에나 어울릴 수 있는 컬러가 요 은색 메탈. 그 스테인레스 우리 잘 알지만 되게 여러 종류잖아. 삼일육 같은 경우에는 항공 부품이나 반도체에 많이 이용되는 거고, 삼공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급 주방 기구, 이공일 이런 식으로 되게 저가형, 어, 그런 주방용품에 들어가는 제품들도 있는데, 사실 가구 같으면 그 정도 수준에서 만들어도 되긴 하지만 삼공사 스테인레스를 써갖고는 내식성, 내열성 이런 거에 되게 강한 거지.
낮은.
습기에도 되게 강하기 때문에 사실 주방 가구로 사용하기도 되게 괜찮은, 어, 미드센추리 모던을 대표하는 그런 가구의 디자인, 가장 뭐 심플하고 모던하고 뭐 그런 거죠. 어디다 놔도 잘 어울리고 어느 컬러와도 매치가 잘 되고 어떤 분위기에라도 우리 집 인테리어를 원목으로 했다고 하더라도 얘 하나는 포인트로 둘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의 어떤 재질과 디자인이기 때문에 우리 지난번에 인기 많았었잖아.
음.
너무너무 사랑 많이 해주셨는데 또 이번에 더 업그레이드된 제품으로 소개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쁜 거지.
얘 자체만으로도 존재감이 있어서 우리가 아는 뭐 USM이라던가 그런 브랜드랑 비교할 게 아니라 아, 얘는 그냥 이 자체로 되게
어. 음, 음. 중국산 저가형도 되게 있긴 하거든? 어, 근데 이건 국내에서 제작이 돼가지고 중국산보다는 훨씬 마감 처리나 어떤 표면 처리가 말끔하고 품질 관리가 조금 더 된다는 거.
음.
프레임 같은 경우에도 조금 두꺼운 편이야. 타사에 비해서. 어, 이십 티.
그런 것 같아.
어, 보통 십오 티 많이 사용하신다는데 이 제품은 이십 티를 사용해서 조금 더 두꺼운 스테인레스의 광택도 되게 여러 가지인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스테인레스 광택과는 다르게 실버톤이 더 돌기 때문에 더 가구로서의 어떤 극강의 세련됨과 고급스러움이 있고, 그리고 정아 일단은 수납 공간이 되게 넉넉해.
음.
높이도 높고 좌우가 다 큰 거야. 서랍 공간이 어중간해서 들어가지 않는 제품들 있잖아. 그런 거 수납하기에 너무 좋고, 언더 레일을 사용해 갖고는 깨끗하게 안으로 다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그치. 아.
그리고 클로징도 소프트하지.
어.
쾅 닫히지 않지. 기존에 우리가 이제 색깔이 입혀져 있는 거 같은 경우에는 분체 도장을 해서 컬러를 입혔잖아.
음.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 도장 과정이 없는 거야.
음.
그러다 보니 이 안에 보면 땜질이라고 하지. <laughs> 스테인레스와 스테인레스 연결해야 되는 그런 자국이 어, 있을 수밖에 없어.
어.
어, 그거는 조금 감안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스테인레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손 잡았을 때 손 자국이 남기 마련이잖아.
어.
어, 이쪽은 이미 뭐 다 스티커 처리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나오기 때문에 걱정할 게 없지만, 이런 부분이 산소와 접하면서 살짝 변색되어 있을 수 있긴 하지만 스테인레스 광택제라던가 아니면 어떤 자국 같은 경우에는 물 횡주질만으로도 충분히 다 제거가 되기 때문에 스테인레스가 사용을 함에 따라서 색깔이 조금씩 변해.
그치. 음.
근데 사실 그 맛에 쓰는 거거든.
그치.
그 자연스러운 그 색깔이 조금 더 진해지면서 더 무겁고 더 고급스러워지는 맛이 있거든.
음.
쇠테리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맛에 이제 사용을 하시는 건데, 이제 그게 또 싫으시다고 하면 그러면 이제 광택제 같은 거 이용하셔서 한번 쓱 닦아주시면 되니까, 우리 왜 저번에 소개했던 프레이포이 멀티폼 같은 걸로 그냥 한번 칙칙칙 뿌려서 어, 물 행주질 한번 하고 마른 행주질 한번 하면 싹 닦이고 광택도 다시 살고 색깔도 좀 밝아지더라고.
음. 음.
요즘 유행하는 쇠테리어에 그것도 하이엔드 소재인 스테인리스로 제작된 수납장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그 특유의 컬러감 때문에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네요. 주방이나 거실에 수납 공간 때문에 고민 중이시라면 이 제품 줌블리에가 강추합니다. 오늘도 당신의 쇼핑메이트 줌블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